하나님 말씀은 복음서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 뒤에 예수께서는 모든 일이 이루어졌음을 아시고 성경 말씀을 이루시려고 목마르다 하고 말씀하셨다. 아멘. 오늘 가상칠언 다섯 번째 말씀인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 말씀을 가지고 목마름의 고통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십자가형이 시작될 때쯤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슬개탄 포도주를 내밀었죠. 슬개탄 포도주는 아마 고통을 줄여주려는 그러한 의도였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맛을 보시고 마시지 않으셨습니다. 발효한 포도주였을 것 같은데 죽음에 이르기까지 십자가의 모든 고통을 온몸의 감각으로 깨어 느끼도록 하기 위하여서 그 어떤 다른 음료를 마시거나 하는 것을 통해서 고통을 감하려고 하는 의도를 거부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몇 시간이 흐르면서 어둠이 덮이고 하나님의 버리심이 느껴지자 죽음 앞에 이르렀을 때에 그 다가온 끝을 향하여 가시면서는 내가 목마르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처음으로 고통을 표현하시고 자신의 아픔을 드러내셨습니다. 곁에 서 있던 사람들이 스펀지 에다가 신포도주를 적셔서 우슬을 쳐 줄기에 달아서 예수님의 입술에 갖다 대었다고 하였습니다. 주님이신 예수님께서 결코 그 육신의 고통을 감내하지 못해서가 아니라 얼마나 처절한 고통 속에서 죽어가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느끼도록 해주신 것 같습니다. 어떠한 죽음도 만만한 죽음이 없는데 예수님의 죽음 또한 사망 권세에 짓눌리고 죄로 인한 우리의 천벌을 감당하시면서 그러한 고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 하겠습니다. 가상칠언의 말씀 중에 유일하게 육체적인 고통을 호소하시면서 이 육체적인 고통과 목마름은 단지 몸이 느끼는 갈증이나 또 몸이 느끼는 고통만이 아니라 지금 사방에 어둠이 덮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과 분리된 인간의 고통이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인간의 괴로움이고 아픔이라 하겠습니다. 그러한 영적인 갈급함과 궁핍함, 그로 인한 고통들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습이라 하겠습니다.
하늘의 어둠이 죄악의 어둠이라면 몸의 갈증은 영적인 목마름이요, 하나님이 없는 인간의 지옥 권세 아래에 있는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하나님과 끊어진 것이 지옥이라면 그 둘째 사망이라고도 하고 불못에 던진다고 성경에 표현하기도 하고 바깥 어두운 데서 쫓겨나 이를 갈미 있으리라 이런 표현도 한 그 지옥이 바로 이 하나님과 단절된 속에 목말라 하는 모습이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그 목마름이 그치지 않는 실체적 진실이 지금 우리의 지옥의 모습으로 주님 당하고 계시는 고통이다 하겠습니다. 아담이 하나님을 떠난 이후에 에덴 동산에서 범죄한 아담과 하와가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그 두려워서 숨는 모습이 바로 지옥 권세 아래 지배당하는 모습이고, 그렇게 두려워서 숨는 모습이 예수님이 지금 여기에 목마르다 하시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받으신 십자가의 고통, 그 목마름이 특히 하나님을 향한 사무침의 상징이다 하겠습니다. 주님 없이는, 하나님이 없이는 인생이 그럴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생전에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하셨습니다. 우리의 목마름을 해소시키려고 하셨고 또한 해소시키신 그분이 지금 목말라 하고 계십니다. 십자가에서 지옥에 간 부자는 나사로에게 시켜서 손가락 끝에 물 한 방울이라도 찍어서 내 입술을 적시게 해달라고, 나의 입술을 서늘하게 해달라고 청하였지만 그러나 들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청하고 갈구하듯이 주님이 지금 청하고 갈구하면서 목마르다 하고 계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목마르지 않게 하시려고 그 목마름을 경험하고 계신 것이다. 그렇게 믿어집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 닮기를 목말라 하면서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목마름에 한 방울의 목축임이라도 가능하도록 주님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기를 함께 기도하고 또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겸 성찬의 제정의 말씀을 하겠습니다. 창조주 성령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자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고 배반당하시며 또한 하나님 고통을 당하시는 속에서도 우리를 향하여서 이 죽음의 권세에서는 벗어나라 온몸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메시지를 듣습니다. 이 고통, 이 목마름, 결코 인간이 겪어서는 안 되는 하나님과의 단절, 이 속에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아버지, 참으로 주님을 목말라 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을 끊임없이 갈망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어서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것보다 훨씬 더 더하여 우리 주님을 찾는 저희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 다 함께 믿음을 가지고 공동체의 한몸됨을 위하여, 브이아이피 초청 부활주일을 위하여, 오늘부터 항암을 치료받는 연혜영 자매 위하여, 사월 십이일에 수술을 앞두고 있는 이옥정 선교사를 위하여, 온 입이 부르터서 예배당에 나오기도 어려운 우리 최은순 권사님을 위하여 우리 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집시다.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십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성령의 이끄심과 인도하심 속에 이 새벽을 깨우도록 하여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거룩한 성만찬을 배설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떡과 잔을 마신 영혼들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 되어 살아가는 법을 알게 하시고 오늘의 대속받음을 기념하며 감사함으로 우리 가운데 성자 예수님의 탄생, 예수님의 삶, 예수님의 세례, 최후의 만찬, 그 죽으심, 음부에 내려가심, 우리를 위한 그 고통과 희생, 그리고 마침내 부활하심과 영광 중에 오르심을 우리가 온몸으로 표현하며 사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주 예수님, 모든 이들을 위해 항상 중보하시는 줄 믿습니다. 저를 위해서도 이 교회를 위해서도 사랑하는 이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 이끌기를 원하셔서 오늘도 간구하시는 줄 믿습니다. 종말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주님 오심을 사모하는 마음들을 이 교회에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주님의 자녀들로서 합당하게 신부로서 잘 단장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여, 종을 용서하여 주시고 저들을 더 온전한 길로 인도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시옵소서.